세상은 늘 큰 소리로 움직이는 것 같지만 실제로 우리의 하루를 바꾸는 건 언제나 조용한 것들입니다. 몸 깊은 곳에서 흘러다니는 작은 분자들, 치료를 위해 움직이는 아주 작은 기계들, 상처를 다시 잇는 오래된 생물학의 기억, 그리고 누군가의 마음을 다시 돌보게 하는 일상의 작은 손길. 이 신호들은 아주 작고 느리고 조용하지만 우리가 살아가는 하루의 결을 가만히 바꾸어 갑니다. 오늘 LUMEN-HEART는 그 보이지 않는 신호들이 우리 삶을 어떻게 다시 일으키고 어떻게 회복시키는지를 천천히 함께 걸으며 살펴보려 합니다. 우리는 운동을 하면 근육이 단련된다고만 이야기하곤 합니다. 하지만 최근 연구는 운동이 근육이 아닌 뇌를 바꾸고 있다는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캐나다 앨버타 대학교 연구진은 생쥐에게 사 주간 달리기 운동을 시킨 뒤 그 생쥐의 혈액에서 작은 소포, 즉 세포밖 소포를 추출했습니다. 그리고 이 소포를 전혀 운동하지 않은 생쥐에게 주입했습니다. 그러자 해마에서 뉴런 생성이 약 오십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이 발견의 핵심은 한 가지입니다. 운동은 단순히 피로를 만드는 행위가 아니라 근육이 몸 전체로 보낸 작은 메신저들을 통해 뇌의 회복력과 학습력까지 바꾸는 작업이라는 점입니다. 아직 연구자들은 이 소포가 실제로 뇌까지 직접 들어가는지 혹은 간접적인 신호 경로로 작동하는지 완전히 밝혀내진 못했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건 운동은 몸의 변화에서 신호의 이동으로 뇌의 변화로 이어지는 놀라운 생물학적 대화라는 사실입니다. 당신이 살며시 십 분을 걷는 순간 혹은 계단을 오르는 그 순간에도 이 작은 메신저들은 이미 당신의 기억력을 살리고 기억의 방을 다시 정리하고 있을지 모릅니다. 오늘의 걸음이 당신의 내일을 바꿀 가능성이 있다는 뜻이죠. 우리가 상상하던 미래 의료는 대부분 거대한 장비와 복잡한 수술이었습니다. 그런데 스위스 취리히 연방공대 연구팀이 보여준 미래는 그와는 전혀 달랐습니다. 그 미래는 모래알보다 작은 로봇에서 시작됩니다. 이 로봇들은 몸속 혈관을 흐르며 자기장에 따라 정밀하게 조종됩니다. 정확한 위치로 이동한다. 약물을 적재한 뒤 목표 지점에 배달한다. 임무가 끝나면 몸 안에서 자연스럽게 녹아 사라진다. 이것은 전신에 약을 뿌려 부작용을 감수하던 치료 방식이 필요한 곳에만 필요한 만큼이라는 새로운 시대를 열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뇌혈관 질환, 암 염증성 질환 같은 정밀도가 중요한 질환일수록 이 기술은 놀라운 힘을 발휘합니다. 우리가 미래라고 부르던 기술은 지금 이 순간에도 실험실 안에서 움직이고 있고 곧 병원 복도를 지나 우리의 삶 가까이까지 다가올 것입니다.
미국 텍사스 어앤드엠 대학교 연구팀은 우리가 잊고 지냈던 가능성 하나를 다시 눈앞에 가져왔습니다. 손가락 관절이 다시 자라났다는 실험 결과 연골, 힘줄, 인대 같은 조직은 보통 성인이 되면 회복 능력이 크게 떨어지고 상처가 나면 흉터가 남거나 기능이 완전히 회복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번 연구에서 에프지에프 팔 성장인자를 활용하자 손가락 관절 내부의 연골과 힘줄이 다시 재생되기 시작했습니다. 이 의미는 단순한 조직 회복이 아닙니다. 더 근본적인 의미는 우리 몸은 태어날 때 가졌던 회복 설계도를 어딘가 깊은 곳에 여전히 보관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설계도가 조용히 다시 열린 것입니다. 아직 팔 전체나 다리를 재생하는 단계는 아니지만 이 작은 변화는 인간 재생의학이 소설이 아닌 현실의 문을 두드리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병원 창가에 흙도 없이 자라는 작은 채소 하나. 미국 텍사스 어앤드엠 공중보건대학 연구팀은 암 환자들을 대상으로 작은 실내 수경재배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환자들은 흙 대신 빛과 물만으로 채소를 키웠습니다. 그리고 단지 며칠 만에 정서적 안정이 커졌습니다. 우울감이 줄었습니다. 식욕이 돌아왔습니다. 채소를 직접 키운 경험이 식단을 더 건강하게 바꾸었습니다. 이 연구가 말하는 건 아주 간단하면서도 깊은 깨달음입니다. 사람은 돌보는 행위 속에서 다시 자란다. 식물이 자라는 동안 누군가는 자신의 마음도 다시 자란다는 사실을 경험합니다. 우리가 누군가에게 줄 수 있는 가장 작은 회복의 선물은 아마도 당신이 돌보는 그 시간이 당신을 다시 돌보고 있습니다 라는 메시지일지도 모릅니다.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는 사회적 고립은 흡연만큼 위험하다고 말합니다. 사람과의 연결이 줄어들면 조기 사망, 만성질환, 인지 저하 위험이 크게 증가합니다. 또한 더블유에이치오와 여러 연구들은 하루의 짧은 인사, 가벼운 대화, 누군가의 손길 하나가 염증을 낮추고 스트레스를 줄이며 삶의 질을 높인다고 설명합니다. 기술이 삶을 빠르게 바꾸고 있지만 우리 몸은 여전히 함께라는 조건에서 가장 안정적으로 기능합니다. 오늘 당신이 건넨 작은 말 한마디가 누군가의 하루를 살리는 힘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몸에서 흘러가는 작은 메신저, 혈관을 움직이는 미니 로봇, 다시 열리는 재생의 문, 병실 속에서 자라는 잎 하나, 그리고 사람과 사람의 연결이 가진 힘을 보았습니다. 이 이야기들은 서로 다르지만 하나의 속삭임을 공유합니다. 작은 변화가 결국 우리의 삶을 바꾼다. 오늘 당신의 하루에도 보이지 않는 신호 하나가 조용히 빛나고 있을지 모릅니다. 그 신호는 당신의 몸을 회복시키는 신호일 수도, 마음을 감싸는 따뜻한 리듬일 수도, 혹은 누군가에게 건네는 작은 희망의 조각일 수도 있습니다. LUMEN-HEART는 그 작은 빛을 매일 함께 바라봅니다.